아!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그냥 어? 긴장감 일도 없어. <laughs> 오케이! 내가 일 등.
이치기.
왜 잘하는데?
이게 잘하는 거야?
너무 잘하는데?
잘하는데?
<laughs>
왜 잘하는데?
자, 한 번에 끊을게.
아, 이거 뭐 해야겠다. 이거 약하잖아.
어, 나 이, 이 어.
이렇게 해놓고 하나 하면.
아, 해볼게, 해볼게.
아, 제발.
응.
재밌게 하자.
어, 어, 이거 나이스.
어? 못 잡았다. 아, 다행이다.
어, 어.
어, 시작해. 어, 여기서부터 하나, 하나, 하나 잡아가면 돼.
어?
에?
야, 그런 거 하지 마!
오케이! <laughs>
아, 솔직히 이거.
어?
이거, 이거, 이거. 야, 한 번은 넘어가 보자.
과연.
도운아, 난 널 믿어.
아, 조용히 해봐.
난 널 믿어.
아씨.
어?
난 널 믿어.
도운이 잘하는데?
아.
도운이 너무 잘하는데?
나 윤도운 믿어.
와.
아니, 안 믿어.
그러니까 이게 간절함이 느껴져.
어.
이 잡을 때 이 간절함.
와, 저 표정 봐.
이 간절함.
야, 표정 봐라.
잡을 때 이 간절함 봐라.
먹는 거 아니야?
아, 윤대리, 너무 열심히 하지 마.
야, 얼마나 높이 던지게?
윤도운, 난 널 믿어.
이야.
요! 와우! 나이스.
아, 네.
도운이 삼찍기.
아. 이거 그냥 <laughs> 다섯 개 나올 때까지 계속 해봐도 되겠는데?
나도 형 믿어. 알지? 어?
어?
끝. <laughs> 하세요. 오.
어, 느낌 좋은데?
오, 야야야.
느낌 너무 좋은데?
좋을 것 같지?
어.
야, 원필아.
진짜 좋을 것 같지?
아,
좋을 것 같아? 진짜 좋을 것 같아?
너 되게 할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다.
좋다고 생각해? 아니, 진짜 좋은 거야.
간다.
진짜 좋을 것 같아? 아.
또 삼찍기.
맞아?
야, 이거 이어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?
그럴까.
오!
우와!
야, 늘었어!
우와!
그 사이에 늘었어!
우와! 오!
제발.
가라는 말 그냥 가.
우와! 우와, 여기 여기 나왔어, 여기.
알았어, 말 좀 마.
그냥 가라는 말.
와.
아, 조용히 해봐.
과연 그는? <laughs> 음, 잘 가.
어디를 보는 거야?
아, 나 진짜, 진짜 진심으로 화날라 그래.
나, 나, 나 진짜 던져보고 싶어, 이거 세게. 야, 다 찍히지?
아, 도운아 미안. 형 갈게. 이, 이런 건 금방금방 해야 돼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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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금방금방. 아. <laughs>
왜 이렇게 다급해?
아! <laughs> 간절함, 간절함.
간절, 간절.
야, 이 열정이 있어야 돼.
간절함. 아, 얘도 삼 년이야. 아! 또 봤어. 오! 잘 가요?
야구해?
내가 진짜 보여줄게. Say goodbye. 어? <laughs> 아, 또 해야 돼!
야, 이거를 포기할 거야? 아니면 도운이가 한 번에 못 잡는 걸 걸어볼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아. 아니야, 아니야. 일단 저 일, 일부러 일부러 떨어뜨릴 수는 없어. 공평하게. 어? <laughs> 나 진짜, 나 진짜, 야, 나 진짜 아니야. 야, 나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야. 진짜야. 야, 이게 안 보여? 너무 가까우니까 이거.
야, 도운이 지금 집중했거든? 말 걸지 말래.
와, 표정 봐.
누가 먼저? 어!
아!